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열한 시 이십 분쯤 됐습니다. 오늘 또 하우스에 아홉 시 한 반쯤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또 오는 길에, 어, 차로 몇 박스, 한 박스를 한 세 박스 정도 또 가지고 왔네요. 여기 토분들 보이시죠? 어, 베란다에 있던 토분들 이렇게 왔습니다. 유엔의 진주도 왔고 이렇게 왔고요. 뭉크도 제가 구입하고 물을 처음 주지 싶은데요. 오늘 하엽 정리도 몇 개를 하고 이렇게 물을 준 상태입니다. 이렇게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오네요. 잘 들어오고 오늘 날씨도 굉장히 따뜻하고 좋습니다. 아, 여기 지금 천정에 이불을 이렇게 덮어 두었는데요. 천정에 며칠, 어, 물이 차서요. 그때 비가 왔습니다. 며칠 전에 그 하우스를 덮기 전이니까, 어, 물이 차서 이렇게 펴서 말리고 있습니다. 오늘 위에 이불은 못 걷을 것 같고요. 위에 이불까지 덮, 어, 걷으면은 햇살이 참 좋습니다. 좋은데 이렇게 옆에만 이렇게 걷었습니다. 옆에만 이렇게 이불을 걷은 상태고요. 어, 내일 또, 내일은, 오늘은 영하 이 도였는데 내일은 영하 사 도라고 나오네요. 오늘 또 옆에 이불만 내리고 가면 될 것 같아요. 히터는 틀지 않았고요. 어제 혹시 또 냉해 입을까봐 또 은박 돗자리를 덮고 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작은 아이들도 더 왔고요. 또 햇살도 좋고 해서 제가 물을 줬습니다. 이쪽에 있는 아이들 거의 물을 이렇게 다 준 상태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제 그 냉해 입은 홍매화는 제가 두 개는 남겨두고 이렇게 잘라봤습니다. 이 목대안까지 이렇게 다 얼어서 안 될 것 같아요. 요 밑에 이제, 어, 자구 나오기만 이제 기대를 좀 하고, 요런 식으로 목대에서 자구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너무 아까워서 그냥 버리기는, 어, 못할 것 같고, 여기는 그대로 입장을 더 봤습니다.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어, 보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저번 농장에서 있던 요런 아이들은 제가 그냥, 그냥 화분에 심지 않고 이런데 이렇게 가장자리에 남는 그 땅심으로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석연화가 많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햇살을 받고 굉장히 좋아라 하죠. 아, 집에 베란다의 햇살은 이 정도는 아니죠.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도 이렇게 준 상태고요. 그 다음에 백봉은, 백봉은, 어, 돌아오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어제 한 개를 잘라 봤습니다. 어제 영상을 찍고 잘라 봤는데, 어, 그 목대 색감은 괜찮은데 이렇게 물이 그냥 툭툭 떨어집니다. 그래서 요것도 일단은, 어, 적심삽목이 될, 될지는 이렇게 일단 두고 보고 있고요. 요 목대는 이렇게 목대에서도 이렇게 물이 계속 나오네요. 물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어, 고스티랑, 고스티는 화이트 고스티는 아직까지 이렇게 그늘에 두고 있습니다. 조금 더 두고 보려고 하고요. 얘는 조금 돌아온 것 같아요, 어제보다가. 근데 얘가 아직까지는 조금 그래도 그 강한 햇살에 어, 두는 것보다가 이곳에 두는 게 조금 나을 것 같아서 일단은 이렇게 그늘에 두고 있습니다. 이거는 아메치스고요. 이것도 제가 오늘 한번 뽑아 봐야 되겠습니다. 한번 뽑아 보려고요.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불을 이렇게 덮어놔서 조금 어둡네요. <laughs> 어둡지만 말려야 됩니다. 이렇게 비에 젖어서, 아유, 여기 물도 굉장히 많이 흘러내리더라고요. 물도 굉장히 많이 흘러내리고, 오늘은 어느 정도 이렇게 배치를 하고 어, 선, 어, 다이 배치를 다시 한번 이제 확실하게 하고요. 이렇게 창밭도 이렇게 짜놨습니다. 창밭도 이렇게 짜놨고, 어제 추워서 불도 뗐고요. <laughs> 이렇게 제 방도 있습니다. 여기 주무시고 가셔도 됩니다. 이렇게 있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예, 여기는 이렇게 선반을 올렸는데 요 밑에도 놓을 수도 있고요. 그거 한 개밖에 못 짰습니다. 뭐 손님이 시간도 안 되고, 또 그 방부목 이거 나무 자체도 지금 모자라고 해서 어, 지금 한 개밖에 짜지 않는 상태고요. 어제랑 아직까지는 변화가 없죠. 하루 만에 딱 변화가 있진 않네요. 오늘 페리도트도 가지고 왔습니다. 얘들은 이렇게 꽃대를 올리네요. 꽃대가 조금 더 길어지면 어, 잘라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페리도트가 어, 꽃대를 많이 올리고요. 그 다음에 집에서 약간 냉해를 입었었던 이렇게 파랑새도 이렇게 물도 주고요. 이쪽 밑에 잎장은 오늘 많이 조금 뗐습니다. 이렇게 치마를 입은 잎장, 치마 그대로 키우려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쭈글쭈글 하죠. 그때 그 베란다 창가에서 어, 찬바람에 살짝 냉해를 입었습니다. 요 속 잎장은 굉장히 맑고 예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렇게 파랑새, 파랑새도 있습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갖고 온 아이들, 요런 지금 어, 냉해를 입었었던 이렇게 뱀, 이게 뭐죠? 브레이브 철화 또 지금 햇빛을 며칠만 보면은 색감이 분홍빛으로 어, 물이 들 것 같네요. 이렇게 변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가까이 찍어 봅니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토분들도 어, 저면이 아니고요. 한 바퀴씩 물을 다 준 상태입니다. 한 바퀴씩 오늘 이엠을 제가 가지고 와서요. 이엠 물을 타서 이렇게 한 바퀴씩 어, 물을 줬습니다. 이렇게 물을 줬고, 또 뭐 작은 분들은 어, 요쪽에 있는 뭐 요런 낮은 분들은 또 저면을 했었고요. 여기 있는 파랑새도 물을 준 상태입니다. 아마빌레, 여기 구석에 있었던 <laughs> 웨스트 레인보우 겨우 살아났죠. 살아나서 이렇게 물을 준 상태입니다. 이렇게 있고, 이쪽에 어, 이쪽에 라즈베리 아이스, 이쪽에 아이들도 아직까지는 큰 변화가 없죠. <laughs> 뭐 이렇게 있고요. 그때 여기 옆에 어, 자구 달렸던 거 뗐던 거 아직까지 뿌리는 아직 나오지 않고 있네요. 이제 어느 정도 여기 어, 자른 부분이 말랐으니까 흙에 이렇게 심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꽂아두면 됩니다. 이렇게 꽂아두면은 어, 뿌리를 내릴 겁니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옮기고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밖에 아직 폐비닐도 이렇게 있고요. 아직 정리가 완전히 덜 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비닐하우스가 늦어져 가지고 일정이 계속 늦어졌네요. 어, 내일부터는 제가 또 어, 바깥 외부 볼 일도 있고요. 농장도 조금 가봐야 되고, 이렇게 뭐 화분도 보고 뭐 그럴 생각입니다. 이렇게. 아, 여기 하우스를 보시고 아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제가 있을 때 오시면 커피 한잔 하러 오세요. <laughs> 커피 한잔 하러 오시면은, 아, 커피 한잔 하시고, 이렇게 제 것도 이렇게 뭐 지금은 뭐 볼품 없지만은 이렇게 놓으시다 가시면 됩니다. 네. 네. 한 번씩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이렇게. 아, 여기는, 여기는 제가 여기 원래 있던 농장에 뭐 꽃대라든가 이렇게 주워 놔봤습니다. 얘도 좀 얼었네요. 버려야 될 것 같네요. 아, 얼었습니다. 요런 아이들을 그냥 화분에 심지 않고 밭에 그냥 이렇게 농사 짓듯이, 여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여기 석연화 있고 저렇게 밑에 이렇게 여기 선반 밑에도 활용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심어 놔봤습니다. 훨씬 땅심에서 훨씬 잘 자라겠죠? 그리고 저쪽에 이 꼬지들 그냥 버려 놔봤습니다. 이렇게 버려 놓고 어, 자구가 나오면은 이렇게 그 흙으로 살짝 덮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얘도 파랗죠? 샹그릴라. 얘도 물 들어가겠죠? 이렇게.